Drink Champagne 카운트. 섹션 1 오른발부터 앞맘보 back, 왼발 back mambo 앞에 걷고 걷고 크로스 4분의 1턴, pivot turn. 자, 1번 1 and 2, 3 and 4 걷고 걷고 pivot 왼쪽 90도 회전 크로스 놓고 무게중심 오른발에 두고 1번 끝나요. 자, 카운트 다시 1 and 2, 3 and 4, 5, 6, 7 and 8. 오른발에 체중 두고 끝났죠. 2번은 왼발부터 할 거예요. Side rock. Side rock 무게중심 왼발에 갔다가 recover 오른발에 체중 옮기고 크로스 놓고 오른발 똑같이 가요. 뒤에 있는 발 빼서 사이드 옆에 놨다가 중심 다시 왼발에 옮기고 크로스 왼발 back 놓으면서 rock step 4분의 1턴 할 거예요. Back 놓고 rock step 왼발에 체중 오른발로 coaster step 마무리 뒤에 모으고 앞에 놓고. 자, 2번 카운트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자, 1번과 2번 카운트 1 and 2, 3 and 4, 5, 6, 7 and 2번 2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자, 오른발에 체중 싣고 2번이 끝났어요. 3번도 왼발부터 갈 거예요. 크로스 삼바 왼발 오른발 한 번씩 할게요. 크로스 놓고 오른발 side rock recover 오른발 크로스 가로질러 놓고 왼발 side rock recover 오른발의 체중 왼발 크로스 오른발 옆에 behind side cross까지가 3번. 자, 다시 한번 1 and 2, 3 and 4, 5, 6, 7 and 8. 자, 1, 2, 3번 연결해 볼게요. 1 and 2, 3 and 4 걷고 걷고 pivot turn 2번 2 and 2, 3 and 4, 5 and 6, 7 and 3번 크삼바 오른발 크삼바 앞에 옆에 뒤옆 앞까지 1, 2, 3번 했어요.
자, 4번은 지금 왼발에 중심이 있어요. 뒤에는 오른발 옆에 빼서 놓고 터치, 터치한 왼발로 옆으로 크게 스텝 드래그 오면서 뒤에 옆에 앞에 나머지 풀카운트 살짝 왼쪽 대각선 방향 8분의 1턴 앞에 스텝 터치, 터치한 발 back step 놓고 킥, 왼발 킥 4분의 1턴 뒤업앞 할 거예요. Back, 몸통 90도 오른쪽 회전하면서 앞에, 앞에 이렇게 해서 방향이 바뀌어요. 자, 4번 다시 해볼게요. 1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자, 1, 2, 3, 4번 연결해 볼게요. 1 and 2, 3 and 4, 5, 6, 7 and 8, 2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3 and 2, 3 and 4, 5, 6, 7 and 8, 4 and 2, 3 and 4, 5 and 6 and 7 and 8.